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분들 주말에도 영상을 찾아보시기 때문에요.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월요일장 주가 대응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주가 상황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뭐 두려움이나 조급함을 느끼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나리오를 모두 알려드릴 거거든요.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시나리오가 여러분께 도움이 될까? 정말 뭐 속된 말로 제대로 맞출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한번 증명을 해 주십시오. 여러분에게 방송으로 알려드렸었던 제 에이비엘바이오의 타점이 단 한 번이라도 틀린 적이 있었나요? 단 한 번이라도요, 여러분에게 실망을 안겨다 드린 적이 있었나요? 없었다면요, 우리 좋아요 버튼으로 사람들에게 알려줍시다. 우리 이렇게 수익 내야 돼요 라고요. 기왕이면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함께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요. 자랑하는 건 결코 아닙니다. 제가 다 맞췄습니다, 이렇게 자랑할 수 없는 종목이에요. 왜냐하면 에이비엘바이오는 공부를 하면 할수록 돈을 벌 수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면 할수록 돈을 벌 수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늘 맞췄었던 건요, 에이비엘바이오를 매번 공부했고 노력했고 그에 따른 결과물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번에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이 터지기 전에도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지금도 주가가 정확하게 올라서 매도를 했고, 지금도 시작되는 시나리오 때문에 또 매수에 들어갔죠. 그 시나리오가 월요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지금 대응 너무나 중요한 순간인 만큼 에이비엘 바이오라고 반드시 문자를 신청해 놓으세요. 기준 잡아드릴게요. 대응 시급합니다. 정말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왜냐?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일라이 릴리 공식 발표 일정 기다리죠? 맞네요. 들으셨던 분들이라도요, 월요일부터 주가 대응 바로바로 하기 위해서 알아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면 지금 이 상황이구나, 상남님께서 말했던 시나리오 A에 혹은 B에 혹은 C에 해당하는구나 하면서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단 말이에요. 제 문자를 기다리겠죠? 오늘 상담님이 말했던 시나리오인데 하면서요. 수익 봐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이걸 알아야 됩니다. 플랜 A, 어떤 시나리오냐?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가 투경 걸려 있잖아요. 투경을 무시하면서 그냥 급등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대응이 필요하냐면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 있어요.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 빠지겠죠? 맞나요? 그 급등이 나올 때 바로 타점 잡아야 돼요. 실시간으로 대응 바로 해야 됩니다. 저랑. 두 번째 시나리오는 뭐냐? 잘 들으세요. CTAD라고 하는 공식 일정이 하나 있어요. 이 일정은 12월 1일부터 12월 4일 사이에 열리는데 일라이 릴리의 최고 알츠하이머 연구 총괄 책임자가요, 알츠하이머의 ARIA 리스크를 줄이는 방식에 대해서 발표를 합니다. 기술적인 접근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BBB 셔틀에 대해서 언급이 될 수 있다. 주목될 수 있다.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CTAD라고 하는 일정을 일라이 릴리와 에이비엘바이오가 계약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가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일정이 시작되면 조정이 나올 거니까 매도 타점 잘 잡아야겠죠. 이것 때문에 올라가다가 이것 때문에 떨어질 겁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 공식 일정과 겹치는 게 또 뭐냐? 투경 해제 최초 판단일이에요. 최초 판단일 언제입니까? 12월 1일. 일정이 시작되는 날과 투경 해제 최초 판단일과 겹치죠. 우연 아닙니다. 매도 타점 잡아야 됩니다. 플랜 C 뭡니까? 12월 2일에 얘가 급등을 안 하다가 12월 2일에 투경이 해제가 되면서요, 주가가 급등할 때요. 이 시나리오 나올 수 있어요. 이 시나리오에 따른 대응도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 상황을 이렇게 세 가지로 알려드리는데 왜 세 가지로 알려드리냐? 뭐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저렇게 하라 그러면은 뭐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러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정말 서운합니다. 여러분, 제가 알려드리니까 이게 보이는 거지 몰랐으면 이게 보이겠습니까? 안 보입니다, 시나리오가. 그리고 저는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라도 더 챙겨갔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이거 굳이 방송으로 다 안 알려드려도 됩니다. 우리 문자 신청하신 분들 다 하나로 더 챙겨드리면 더 챙겨드려도 되는데 제가 방송에서 공개를 하는 건 저와 여러분의 신의가 있기 때문이에요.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수익을 내시면서요, 저를 문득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시나리오, B 시나리오, C 시나리오 상황을 알려드린 거예요. 상황에 맞게 대응을 잘 하시라고. 이렇게 알려드려도요, 막상 주가가 급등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은 대응을 하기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더더욱 문자를 신청해놔야 되는 거예요. 너무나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당장 시작이 되는 거예요. 월요일부터 문자 신청 꼭 해놔야겠죠. 지금 상황도 보세요. 주가가 급등을 한 다음에 눌림목이 나오는데 거래대금이 줄어듭니다. 수요가 급증을 하면 가격은 상승을 하고요. 공급이 급증을 하면 가격이 하락을 하는데 지금 들어왔던 수요에 비하면 매도, 즉 공급 물량이 현저히 적죠. 매수를 해놓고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뭘 기다리겠습니까? 급등을 기다리고 있겠죠. 많은 투자자들이요. 뭐 외인이 됐든 기관 물량 엄청나지 않습니까 지금?
기관 물량 한번 볼까요? 기관의 물량을 보면 1,100억 원어치가 쌓여 있습니다. 한 달 만에. 이거 다 뭘 기다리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분들도 그렇고 기관 투자자분들도 그렇고 전부 다 지금 당장 하나를 보고 있다. 물론 중장기적인 관점도 좋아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은 그랩바디 B의 적응증 확대로 새로운 추가 기술 이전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그랩바디 T에 대한 내용도 기술 이전 기대가 되죠. 세 번째로는 이중항체 ADC. 이런 일정들을 생각한다면, 이런 파이프라인을 생각을 한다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냥 묻어놓고 기다리면 되기는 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뭐예요? 그렇게 중장기적으로 묻어가는 비중은 두시고 저를 딱 믿으시는 만큼의 비중이라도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자라고 할 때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늘 맞췄으니까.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은데 장중에 발생하는 변동성을 보면서 아, 이거 지금 바로 문자로 알려드려야 되는데 문자로 알려드리면서 방송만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대응할까? 제가 최대한 방송으로 방송만 봐도 수익이 나실 수 있게끔 최대한 전달을 드리려고 하는데 방송에서 다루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주식 방송이니까. 어떤 말씀을 드리려는 건지 잘 아실 거예요. 주식시장에는 100%라는 것은 없잖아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어떻게 뭐 10이면 10, 100이면 100, 1000이면 1000 다 맞추겠어요. 그런데 에이비엘바이오는 유난히 제가 한 번도 틀리지 않고 매수와 매도 타점이 적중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문자 신청하시라고요. 너무나 중요한 순간이 시작됩니다. 당장 다음 주 월요일부터 말이죠. 앞으로 우리가 에이비엘바이오를 어떻게 대응을 하는가에 따라서요. 같은 종목을 매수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가격에 매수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달라져요. 기왕이면 저는 많은 분들이 에이비엘바이오를 최고점에서 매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최고점에서. 기준 잡아드릴 테니까 문자 신청 꼭 해놓으세요. 아시겠죠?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영상 지금까지 보신 분들 문자를 신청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에이비엘바이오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수익이죠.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수익을 내야 하는 목적이 있는데요. 한번 떠올려 볼까요? 내가 정말 바라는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요. 나는 자녀 학자금, 은퇴 설계자금, 확실한 이유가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상남이입니다. 예전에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지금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여러분이 수익을 내시는 거예요. 지금 녹화를 하는 기준으로요, 12,700명 분들의 구독자가 있는데요. 이분들 중에서요, 문득 제가 분명 떠오르고 있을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을요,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는데요. 제 휴대폰 번호로요, 종목명을 남기면 돼요.
에이비엘바이오를요, 2025년 1월에 방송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구독자분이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1,000만 원으로 4천만 원을 벌었어요 라고 말이죠. 2025년 1월 21일에 에이비엘바이오를 방송했을 때는요, 주가가 바로 32,500원이었거든요. 매수 신호가 뜨면서요, 저도 매수를 하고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하자라고 단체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요. 그때 제 영상을 보시고요, 문자를 남기셨던 그 구독자분이요, 수익금으로 가족과 올 여름은 꼭 해외여행을 갈 거라고 하시던 희망찬 목소리가 아직도 선명한데요. 3만원 하던 주식이요, 이 에이비엘바이오가요, 맞아요, 84,000원까지 올랐거든요. 이렇게 매도와 사표가 뜰 때도요, 저는 매도하자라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맞아요. 저에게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은요, 저를 통해서 수익이 나시는 거예요. 그 수익은 각자 자신의 삶에 의미 있는 시간들로 이어질 거란 것을 알거든요. 그리고 수익금이 얼마인지 보다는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셨는지가 더 중요해요. 이를테면요, 저는 매년 기부를 하는데요. 이 기부를 통해서요, 누군가의 삶이 보다 풍성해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1년치 연봉이 될지 몰라도요, 저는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요. 오히려 제 삶이 더 풍성해지는 걸 느껴요. 왜냐하면 제가 기부하는 이 금액들이요, 누군가에게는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할 텐데요. 적어도 이 기부금을 통해서요, 단 한 명의 분이라도 더 밝은 미래를 살아갈 거라 생각을 하면 제게는 너무나 큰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 모두 자신의 목표에 대해서요, 한번 댓글로 남겨볼까요? 이를테면요, 수익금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댓글로 남기시면서요, 말로도 소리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자신의 목표를 소리내어 말하고요, 글로 작성하는 사람의 성공 확률이요, 더욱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요, 자신이 생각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요, 강하게 추진하고요, 반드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요, 제가 수익을 내는 방법을요, 많은 분들에게 나누고 있어요. 우리 채널을 구독해볼까요? 저랑 함께 돈 한번 벌어볼까요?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 한번 가볼까요? 그렇다면 영상을 구독하고 제게 010-7371-7454 여기로요, 지금 시청하시는 종목의 종목명을 남겨볼게요. 꼭 남기세요. 이를테면 삼성전자라면요, 삼성전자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를 할 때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만큼이나요, 저 역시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분 한 분이요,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되길 바래요. 그리고 저를 꼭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구독자가 12,704분 이렇게 계신데요.
보시면은 처음에는요 1800명, 점점 올라가는 게 보이죠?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한 분 한 분 늘어나면서요, 저는 단순히 구독자가 늘어난다라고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로 인해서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요, 제 삶이 더욱 풍성해지더라고요. 현재 시청하시던 종목을요, 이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어때요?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남은 분석의 내용도 여러분께 유익할 거예요. 그럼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요, 우리의 가치 있는 시간을 위해서요, 남은 영상도 집중해서 한번 볼게요.
네, 에이비엘바이오 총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윗꼬리를 달았지만은 보시면 윗꼬리를 단 다음에는 조정이 깊게 안 나왔어요. 11월 14일에 만들었던 주가의 상황은 첫 번째 신고가였다. 신고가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보고 있다는 것이고 매도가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일라이 릴리와 계약이라든지 뭐 지분 투자라든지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지금 당장은 단기적으로 일라이 릴리에 따른 주가의 상승이 만들어졌던 원인이었던 그 기대감이 소멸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소멸하는 상황이었고, 그런데도 안 빠지잖아요. 주가가 올랐는데 안 빠지잖아요. 버티고 있잖아요. 심지어 지금 시장의 상황도 지수가 전체적으로 조정이라는 게 나오고 있는데 버티고 있잖아요. 힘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상하는 시나리오대로 plan A, 그냥 얘가 이거 다 무시하고 신고가 랠리 다닌다. 투경공시 무시하고 그냥 초급등이 시작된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정답 뭐였죠, 여러분? 정답은 매도해야 된다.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 잡아야 됩니다. 이건 실시간으로 기준 잡아야 될 테니까 문자 신청해야 되는 거고, 매도를 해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이 상태에서 급등을 해버리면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plan B는 뭐죠? 일라이 릴리의 공식 일정 CTAD가 시작이 됩니다. 알츠하이머 국제 컨퍼런스고요. 일라이 릴리의 알츠하이머 총괄 책임자가 이 자리에서 ARIA 리스크 위험성을 줄이는 방식에 대해서 발표를 합니다. 그랩바디 B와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일라이 릴리가 그랩바디 B를 계약을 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알츠하이머를 치료를 할까라고 하는 그 방식 논의에 대해서 증시가 주목을 할 수 있고요. 그 일정이 12월 1일 시작이 된다. 그와 동시에 투경해제 최초 판단일 12월 1일입니다. 공시 겹치죠. 그죠? 공시 일정이 겹치죠. 매도 타점 잡아야겠죠. plan C는 뭐예요? 그러니까 이날 급등하면 매도 타점 잡아야 됩니다. C는 뭐예요? 맞아요. 투경이 해제된 정확히는 12월 1일까지도 주가가 급등을 안 한다 라고 할 땐 기다렸다가 어떻게 돼요? 12월 1일에 투경이 해제가 되면은 그 뒤로 주가가 급등을 할 거니까 그때 해제가 되고 나서 급등을 기다리며 급등 나올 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세 가지에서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세 가지 시나리오대로 대응을 함께 할 거니까 반드시 지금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에이비엘 바이오라고 꼭 문자를 좀 미리 신청해 놓으세요. 정말로요. 뭔가 터지고 나서 대응을 할 게 아니라 터지기 전부터 대비를 해놔야 되고, 터지면 대비한 것을 바탕으로 대응을 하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을 또 대비를 하면 되겠죠? 대비하고 또 대응하고 반복하면 되겠죠? 에이비엘바이오 방송 여러분께 유익하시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과 댓글 한 번씩 꼭 남기시길 바라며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방송 마칠 건데요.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에게는 제가 준비한 특별한 선물을 하나 드릴 거예요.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드릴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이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영상을 지금까지 보셨다는 건 노력을 하신다라는 거고요. 저는 그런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진심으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에게 둘도 없는 기회를 드릴까 합니다. 황당하시죠? 아, 이 사람은 뭔데 나한테 기회를 준다라고 하는 걸까? 속는 셈 치고 딱 한 번만 들어보세요. 어쩌면 둘도 없는 그 기회가 여러분의 문을 두들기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떤 기회인지 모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제 연락처 7371-7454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요, 앞으로 다가올 그 빅사이클 대장주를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그냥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 남기면서 우리 영상 끝까지 봤다라는 걸 인증하시면서 문자 신청해야 돼요. 간단하죠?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로 빅사이클 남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미 급등해버린 주식 먹으면 얼마나 먹겠습니까? 물론 크게 올라갈 수도 있죠. 단타를 잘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 그러한 엄청난 급등이 터지기 전부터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맞아요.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뒀겠죠. 제가 영상 초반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영상 여러분께 기회가 될 거다라고요. 과거에 이미 많은 기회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 24,200원의 매수 300% 폭등했고요. 한화오션 조선 대장주 역시도 방송해드렸습니다. 12월 19일. 물론 이럴 때는 이게 진짜 기회인지를 모릅니다. 그냥 지나칩니다. 움직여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고 동참해야 되고 행동해야 되는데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눈앞에 기회가 왔을 땐 거머쥐어야 되는데 말이죠. 한화오션 이때 당시에 주가 32,800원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심정으로 주식을 하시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기회가 왔을 땐 두려움이라는 게 항상 존재해요. 이게 정말 기회가 맞을까? 맞습니다. 왜냐? 원전과 조선 모두 잡아냈고 한미 반도체도 잡아냈어요. 한미 반도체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을 때 저는 여러분에게 엔비디아와 삼성, SK 하이닉스 이 구도를 여러분께 이 생태계를 이미 2023년 11월 8일 한미반도체 최저점일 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도 모를 때 말이죠. 조회수 보이세요? 아무도 관심 없고 아무도 모르니까 이런 기회를 아무도 잡지 못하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영상을 올려도 아무도 안 봅니다. 왜?
이게 기회가 맞을까? 이건 무슨 종목이야? 하거든요. 현대로템도 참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2023년 12월 21일 현대로템의 주가가 2만원일 때 저는 알려드렸습니다. 기회란 사실 제대로 알려드렸고 그 기회에 승부를 거래될 타이밍도 알려드렸습니다. 7371-7454 어쩌면 이 번호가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지 모릅니다. 이미 급등할 주식을 쫓지 마세요. 정말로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쫓으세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은 어쩌면 여러분 가까이에 있을지 모릅니다. 정말로요. 펩트론도 조회수 보이시나요? 2024년 9월 25일 주가가 급락하던 10% 급락하던 날 저는 여러분에게 매수하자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다음 날부터 초급등이 시작됐고 47,900원이었던 주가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수십만 원까지 올라가면서요. 648% 급등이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제게 연락이 오셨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어떡하냐고, 이런 방송, 이런 분석을 처음 본다라고, 내가 오늘의 기쁨을 누리려고 지금까지 고생했나 싶다. 저 이 수익금으로 정말 좋은 것들 많이 할 겁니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맞아요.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요, 이런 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 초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요, 제게 고맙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본 수익금으로 자녀 대학 등록금 혹은 은퇴 설계자금 준비했다라고 하면서 제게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전해주실 때가 가장 기뻐요. 저는 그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이 터지기 직전 10월 28일 단 한 번도 조정이 나올 때 매수를 외치지 않다가 딱 이날 매수를 외쳤었는데 이러고 나서 초급등 나왔죠. 상한가 나왔죠. 에이비엘바이오 일라이 릴리와 계약 터졌죠. 맞아요. 주식시장은 항상 뭐가 존재합니까? 빅사이클이란 게 존재합니다. 근데 그 빅사이클이란 녀석은 이미 터지고 나니까 빅사이클처럼 보이는 거죠. 진정한 빅사이클을 수익으로 거머쥐는 자는 맞아요. 0.1%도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 상남이라는 사람은 왜 매번 다 잡았을까? 두산에너, 한화오션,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 이미 급등하고 있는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외쳤던 사람이라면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라는 것은 이미 급등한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주식이요. 수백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입니다. 이를테면 500% 올랐던 종목이 있다라고 볼게요. 이 기회를 여러분이 잡았더라면 다른 5개 종목들 10% 수익 봐서 50% 마이너스 보고 100% 마이너스 봐도 여전히 500%라고 하는 굳건한 수익이 있으니까 두렵지가 않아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장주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마이너스가 두렵지 않다. 대장주가 그래서 대장인 거예요. 왜 한 번 대장이 영원한 대장이냐? 왜 대장주를 사람들이 그렇게 노리느냐? 얘만 잘 공략해도 다른 거 떨어지는 거 두렵지가 않아요. 기회란 사실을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으셨을 겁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최저점 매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앞으로의 기회, 앞으로의 타이밍은 알 수 있어요. 제가 이 모든 걸 잡아냈으니까요. 물론 결코 자랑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요. 앞으로 저와 함께 이런 종목들을, 이런 빅사이클을 공략하자라는 말씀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737-7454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면 돼요. 물론 문자만 남기는 분들은 공유해드리지 못합니다. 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댓글을 참여하는 노력, 돈을 벌고 싶다는 그 노력을 보이시는 분들, 저는 노력하는 분들이 성공하길 바란다라고 했어요. 그분들에게 빅사이클, 다음 빅사이클 종목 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